십일 절. 창세기 삼십칠 장. 자, 창세기 삼십칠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구 절부터 십일 절, 창세기 삼십칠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자, 한 군데 더 찾을게요. 사무엘상 십칠 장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 구약성경 사백삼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백삼십팔 페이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처럼 꿈꾸고 다위처럼 살라. 다시 한번 시작. 아멘. 예, 교회 역사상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인물 한 세 사람을 좀 뽑으라, 뽑으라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어떤 사람 뽑으시겠습니까? 어, 성경에서 믿음으로 살아간 많은 사람들이 있겠지만 이 거인 장수 골리앗과 싸, 맞서 싸운, 싸워서 이긴 그 목동 소년 이 다윗, 그리고 어린 시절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믿음의 절기를 지킨 다니엘, 그리고 야곱의 막내 아들이었던 꿈의 사람 요셉일 겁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영어권에서도 데이빗이란 이름으로 많이 써요. 데이빗이란 이름 엄청 많이 쓰이고, 그 다음에 뭐 그 스페인어권에서는 다비드 이런 이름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라는 이름을 굉장히 좋아하죠, 사람들이.
어, 요셉과 다니엘도 마찬가지로 정말 많이 이름이 쓰여지고 있어요. 우리 교회도 요셉 그러면 몇 명 있어요. <laughs> 저도 영어 이름은 요셉으로 쓰고 있거든요. 요셉 그러면 또 몇 명 있어요. 우리나라의 다니엘이라는 이름도 굉장히 많이 쓰죠. 연예인들 보면 남자고 여자고 할 것 없이 상관없이 그냥 다니엘이라는 이름으로, 원래는 이제 여자 이름으로 쓸 땐 다니엘라 뭐 이렇게도 쓰는데 이제 다니엘 뭐 이렇게 다니엘이라는 이름도 여자 연예인 남자 연예인 할 것 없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뭘까요? 이들 모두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대한 전환점을 십 대 시절에 만났다는 거예요. 그 십 대 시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청소년 주일로 오늘 지키거든요. 이 십 대 시절이라는 게 너무 중요해요. 저도 십 대 끝 무렵에 예수님을 <laughs> 영접하게 됐거든요. 여러분, 십 대 시절이 너무 중요해요. 인생의 전환점이 이 십 대 때 이 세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죠. 다윗은 대략 학자들에 의하면 십육 세 전후로 해서 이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쓰러뜨렸던 거고요. 그리고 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 역시 십 대 소년 시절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곳에서 위대한 사람들로 쓰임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요셉 역시 열일곱 살의 소년 시절에 중근동의 역사에 큰 변화를 줄 놀라운 어떤 꿈을 꾸게 되었던 겁니다. 자, 우리 교회는 오월을 이제 가정의 달로 맞아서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청소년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에, 다윗도 다니엘도 그리고 요셉도 모두가 십 대 시절부터 이스라엘과 세계 역사에 큰 족적을 남긴 인물들로 준비되었는데 이들에게 있었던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 또 하나의 공통점은 이들 모두가 이 십 대 시절에 정말 신실하게 주님을 경외했던 그런 사람들이었다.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긴 믿음의 소년들이었다라는 것이 또 다른 공통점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는 어, 그런 믿음의 사람을 우리 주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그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찾고 계세요. 어, 오늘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주제부터 보실까요? 시작. 꿈의 대가를 두려워 말라. 다시 한번 시작. 꿈의 대가를 두려워 말라. 자, 창세기 이십오 장부터 이삭의 아들인 야곱의 이야기가 이제 쭉 시작되다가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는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오십 장까지 다 그 얘기죠. 자, 그리고 야곱은 노년에 어렵게 얻은 아들인 이 요셉을 다른 아들보다 특별히 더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편애한 거죠, 편애. 때문에 요셉의 형들은 이 어, 요셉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요셉이 특별한 꿈을 꾼 것을 형들에게 말하니까 그들은 막내 동생인 요셉을 더욱 미워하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칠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이다. 십칠 세의 소, 요셉은 아직 어리고 순수했기 때문에 형들이 자신에게 악감정이 있다라는 것을 그렇게 심각하게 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이 꾼 꿈을 얘기하는데, 형제들이 밭에서 곡식단을 묶어서 바닥에 놓았는데 요셉의 곡식단이 딱 일어나니까 형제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을 딱 둘러서 가지고 절을 한다라는 거예요. 우화 같은 얘기죠. 이런 우화 같은 꿈을 꾼 거예요. 아, 자, 팔 절 말씀 볼까요? 시작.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이 가뜩이나 아버지 야곱의 편애를 받던 이 요셉, 막내 동생 요셉이 밉상이었는데, 근데 요셉은 눈치가 없어도 하나도 없어요. <laughs> 눈치가 너무 없어요. 너무 없는 이 동생. 자기가 그 꾼 특별한 꿈을 그를 말했잖아요. 근데 그 내용이 형들이 듣기에 별로 좋은 <laughs> 내용이 아니잖아요. 그 마음속에 혼자 간직하고 있어야 되는데 형들 앞에서 그 꿈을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 형들의 감정이 더 불쾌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구 절 말씀 보실까요? 시작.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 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자, 도대체 요셉은 눈치라고는 그냥 제로인, <laughs> 아무것도 없는 그런 소년이었던 거예요. 이게 순수한 거죠. 굉장히 순수한 거죠. 저도 눈치가 없다고 우리 사모님한테 가끔 좀 <laughs> 그렇게 핀잔을 받는데, 이게 저도 좀 눈치가 없어요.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될 말도 막 하고, 그러다 괜히 그, 그 말 괜히 해가지고 나는 순수한 마음으로 또 했는데 또 그게 또 상대방에서는 오해로 들릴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우리 사모님이 없으면 저는 못 살아요. 옆에서 그게 제가 꼭 하지 말아야 되는 말도 제가 막 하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예. 근데 요셉이 그랬어요. 요셉이 오늘 좀 위로가 되네요. 아, 요셉이 그랬네. <laughs> 요셉이 요셉이 그랬는데 눈치가 너무 없어요. 너무 순진해. 예? 너무 순진한 그 소년이었습니다. 이 해와 달은 이 부모를 상징하는 것 같고, 열한 별은 요셉의 형들인 형제들 열한 명을 상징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었어요.
에, 눈치가 좀 있거나 생각이 좀 깊은 사람은 그런 꿈을 꿨어도 마음에만 갖고 있지, 근데 이렇게 자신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진 않았을 겁니다. 에, 그러나 요셉은 정말 순수해도 너무 순수했던, 에, 그리고 착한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형들은 노발대발하죠. 에, 그리고 얘기를 들은 이 아버지와, 아버지 야곱은 순진하다 못해 어리석게 보였던 이 막내 요셉을 이제 꾸짖게 됩니다. 자, 하지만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실게요. 시작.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예, 아버지 야곱이 막내 아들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듣고 일차적으로는 그를 책망했는데, 그것은 그런 꿈으로 <laughs> 인해서 요셉 형들에게 더 미움을 받으면 어떻게 하나 이런 걱정 때문에 꾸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야곱은 그 말을 마음에 간직해, 간직했다라는 말씀을 하잖아요. 그, 그것이 어쩌다 우연히 꾼 요셉의 허망한 꿈이 아니라 특별한 어떤 계시를 주신 하나님이 특별한 뜻이 있을 것을 마음에 간직했다라는 얘기겠죠. 왜냐하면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 자신도 여러분 형을 피해서 밧단 아람으로 막 도망갈 때 베델이라는 곳에서 쓰러져 잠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꿈을 꾸잖아요. 그리고 그 꿈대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꿈대로 이루어졌던 것을 경험해 봤는데 그 꿈이 아들에게도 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다라는 얘기죠. 자, 요셉의 꿈은 정말 특별한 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꿈 때문에 요셉은 정말 많은 대가를 지불해야 됐어요. 형들의 미움을 받고 형들이 노예사, 노예 상인들에게 이 동생인 요셉을 파, 돈 받고 팔아넘기죠. 그래서 이 에, 요셉은 애굽의 노예 시장에 매물로 나온 거예요. 매물로 나오고 또 애굽의 왕궁 경호대장인 보디발에게 팔렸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삶을 받아들이고 충성되게 노예 생활을 하면서 종으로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했는데 그걸 뿌리치는 과정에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죄수가 된, 이게 요셉의 젊은 날의 모습입니다. 십 대, 이십 대의 모습, 이게 요셉의 모습이에요. 여러분이 꿈을 꾸는 건 무료예요. 우리가 무슨 꿈을 꾸든 단 한 푼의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무슨 꿈을 꿔도 되고 미래에 대한 어떤 소망과 비전을 가져도 전혀 비용이 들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져도 돼요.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꿈을 꾸는 건 비용이 들지 않지만 이 꿈을 이루는 데에는 반드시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크고 작은 꿈을 꾸지만 그 꿈이 그냥 이루어지기를 막연히 기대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어떤 비용도 지불하지 않고 어떤 희생도 없고 아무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 이루어지는 꿈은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이 꿈이 이루어지는 속성이고 질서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만들어 놓으신 특별한 질서예요. 정진기우 시인의 서서 자는 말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내 아들은 유도를 배우고 있다. 이태 동안 넘어지는 것만 배웠다고 했다. 낙법만 배웠다고 했다. 넘어지는 것을 배우다니, 내가 넘어지는 것을 배우는 이태 동안 나는 넘어지지 않으려고 기를 쓰고 살았다. 한 번 넘어지면 그뿐 일어설 수 없다고 세상이 가르쳐 주었기 때문이다. 잠들어도 눕지 못했다. 나는 서서 자는 말. 아들아, 아들아, 부끄럽구나. 흐르는 물은 벼랑에서도 뛰어내린다. 밤마다 꿈을 꾸지만 애비는 서서 자는 말. 시인의 아들이 유도를 배웠는데 이 년 동안 넘어지는 낙법만 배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유도는 낙법을 제대로 배워야 다치지 않고 넘어져도 잘 넘어져서 다시 일어나서 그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년 동안 아들은 넘어지는 낙법만 계속 배웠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시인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니까 자신은 어떻게든 넘어지지 않으려고 기를 쓰며 살고 살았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세상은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한 번 넘어지면 끝장이라고. 너에게 더 이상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고 그렇게 가르쳐 주어지기 때문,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서서 자는 것처럼 시인은 잠들어도 깊이 잠들지 못하는 서서 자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실패하지 않으려고 애쓰던 자신의 모습이 아들 앞에 한없이 부끄럽게 느껴졌던 거예요. 흐르는 물은 벼랑에서도 뛰어내린다, 도전한다는 거죠. 시인은 밤마다 꿈을 꾸지만 여전히 실패를 두려워해서 아무것도 도전하지 못하고 넘어지지 않으려고 애쓰고만 있다는 이 사실이 시인은 한없이 부끄럽게만 느껴졌다라는 얘기죠. 여러분이 실패하지 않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실패도 안 할 거예요. 우리 학생들이 성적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괴로워할 수 있는, 괴로워하는데 그러지 않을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건 학교를 그만두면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직장생활에서 스트레스 안 받는 방법이 뭐예요? 회사 그만두면 돼요. 여러분들이 사업을 망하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사업을 시작하지 않으면 망할 일도 없습니다. 부부가 평생 부부싸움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결혼 안 하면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이런 인생에서 절대 실패하지 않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건 죽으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성공과 형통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그런 시, 순간들과 시간들도 우리 인생의 한 부분입니다. 때로는 실패하기도 하고 병들기도 하고 헤어지기도 하고 아픔을 겪기도 하고 괴롭고 힘든 그런 순간들이 있지만 이 모든 것들도 우리의 인생의 여정의 한 부분이에요. 서서 자는 말처럼 실패가 두려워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너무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꿈을 위한 대가를 지불하는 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하면 어떻습니까? 넘어지면 어떻습니까? 다시 도전하고 또다시 일어나면 되는 겁니다. 요셉이 열일곱 살에 놀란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무려 십삼 년 동안 비참한 노예와 감옥의 죄수라는 신분으로 그는 이 최악의 상황을 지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요셉을 향한 마지막 퍼즐이 완벽하게 맞춰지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요셉은 서른 살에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죠. 그리고 그가 백십 세 천국에 가기까지 약 팔십 년 동안 놀란 형통의 주인공으로 살았던 겁니다. 십삼 년의 꿈의 대가를 지불하고, 그리고 몇 살까지요? 서른 살부터 백십 살 때까지 팔십 년 동안, 그 이상의 더 길고 긴 세월 동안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간증하며 살았던 인물이 요셉이었습니다. 우리가 꿈을 꾸지만, 우리 학생들이 꿈을 꾸지만 그게 너무나 멀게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기간이 너무 길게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힘든 하루를 견뎌냈다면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꿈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가게 된 겁니다. 꿈의 대가 지불하는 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주제 보실게요. 시작. 믿음의 무기로 무장하라. 다시 한번 시작. 믿음의 무기로 무장하라. 자, 오늘 말씀의 두 번째 주인공은 소년 다윗입니다. 지금부터 삼천 년 전 고대 이스라엘 역사는요, 오랫동안 왕이 없었습니다. 출애굽한 다음에 사백 년이 지났어요. 사백 년이 지난 다음에 이스라엘의 그 야곱의 열두 아들의 후손들이 열두 개의 지파와 부족을 이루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인구 수백만에 이르는 큰 민족이 되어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겁니다.
자, 작은 부족과 지파를 넘어서는 이 하나의 큰 민족이 되다 보니까 백성들 가운데 왕을 요구하는 일이 잦아졌어요. 이제는 부족 차원에서 어떤 큰 일을 해결하기가, 더 강한 상대를 해결하기가 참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되니까 이제 왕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출애굽 이후 약 사백 년 만에 세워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키도 크고 겸손했던 모든 백성들이 딱 볼 때 왕이 될 만해. 그 외적인 모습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저 사람 왕이 될 만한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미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은 실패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으로 선택하신 두 번째 사람이 누구였어요? 다윗이었어요. 사울은 외적인 모습과 조건이 딱 왕이 될 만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어떤 여덟 번, 한 집안의 여덟 번째 막내 아들로서 집안에서도 주목받지 못했던 양치기 소년에 불과했습니다. 사울은 사람이 보기에 완벽한 사람이었다면 다윗은 사람이 보기에는 주목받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을 선택하고 이 소년 다윗에게 왕으로 기름 붓는 장면이 사무엘상 십육 장에 나오는데, 사무엘 선지자조차 다윗의 형들의 장성한 청년들의 그 모습과 외모를 딱 보니까 아, 그들이 왕이 될 줄 알았어요. 사무엘 선지자 글로 가라 그러셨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들 중에 하나가 자기 왕이 될 만하다고 겉모습만 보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보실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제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이 세상에서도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거나 그를 평가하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요, 언제나 중심과 마음인 거예요. 때문에 지금 여러분의 겉모습이 보잘것없을 수도 있고, 사람들의 눈에 주목할 만한 것이 없을 수도 있고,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매력적인 뭐 특별한 것이 없을 수도 우리에게 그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실까요? 시작. 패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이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 여러분 어떤, 어떤 사람을 말할까요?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 찾아볼 수 있는 내용이 있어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이 다윗은 거인 장수 골리앗 앞에 나갈 때 칼과 창과 방패와 같은 그런 어떤 외적인 조건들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골리앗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갑옷으로 다 둘렀어요. 그리고 큰 창과 칼과 방패를 앞세우며 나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에게는요, 칼도 창도 방패도 갑옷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맨몸으로 그냥 물맷돌 하나, 돌멩이 하나 들고 나왔던 겁니다. 그러나 다윗에게 있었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뭐예요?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라고 외치며 나갔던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뤄갈 때 이것도 있어야 되고 저것도 있어야 되고 외적인 거 다 갖춰줘야지 되고 그래야 성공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여러분, 그러면 세상 사람들 다 성공했게요? 아니에요. 그게 있어도 성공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믿는 사람들은 그런 가치를 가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고 꿈을, 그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뤄갈 때 겉모습보다는 믿음의 무기로 무장하시길 바랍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 마음에 맞으면 돌멩이 하나로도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기를 여러분 힘쓰시길 바랍니다. 자랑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믿음의 무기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여러분 보여주는 인생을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신다고. 나 아무것도 가진 거 없고 돌멩이 하나뿐이지만 하나님 여전히 살아계신다고. 그런 것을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보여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종종 여러분에게 우리 교회 개척 스토리를 말씀드리지만, 뭔가 제가 가진 게 많은 부자 목사도 아니고 집안이 뭐 대단한 집안도 아니고 대단한 후원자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 교회 뭐 성도들이 사업을 크게 하고 교회 재정적으로 크게 보탬이 된다든지 이런 어떤 물질적인 것으로 우리 교회가 개척되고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해 왔던 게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게 오지 않았어요. 오직 믿음으로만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앞으로 일 년 뒤에 이 교회를 이전하거나 해야 하는 우리 교회에 있어서 큰 기도 제목이 하나 생겼죠. 근데 저는 이 문제 역시 오직 믿음으로만 시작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다윗이 칼과 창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 역시 오직 믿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일 년 동안 사십 일 기도 몇 번 한다고요? 다섯 번. 사십 일 기도하고 좀 쉬었다가 또 하고 사십 일 기도. 여러분, 기도하는 게 쉬워요? 헌금 내는 게 쉬워요?
어? 어떤 게 아니 그럼 이렇게 사십 일 기도에 다 참석할래요? 아니면 한 삼천만 원 정도 헌금하실래요? 쉬운 거 결정하세요. 쉬운 거. 저는 그거 할래요. <laughs> 물론 헌금도 하겠지만 저는 사십 일 기도 다섯 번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실 거예요. 저는 기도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걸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돈 가지고 하려고 하지 마세요. 믿음의 방법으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이 있어도 믿음의 방법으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말씀을 읽고 우리 마칠게요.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자, 여러분이 돈으로 하고 세상적 능력으로 뭔가를 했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자랑되어지지 않습니다. 아, 세상 사람들이 뭐, 아, 돈이 있으니까 하지, 저, 저 교회는 부자 교회니까 하지, 이런 얘기 듣지. 그런 얘기 듣는 거예요. 그런 얘기 듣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진 게 없다면, 능력이 부족하다면, 자랑할 만한 것이 없는 조건이라면 여러분 잘 됐어요. 오직 믿음의 무기만을 자랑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은 더 크게 찬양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제 다윗처럼 칼과 창이 아니라 믿음의 무기를 무장하고 여러분 평생을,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두 가지, 말씀 두 가지 우리 정리해 볼까요? 시작. 꿈의 대가를 두려워 말라, 믿음의 무기로 무장하라. 다시 한번 시작. 꿈의 대가를 두려워 말라, 믿음의 무기로 무장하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꿈을 꿀 수 있어요. 여러분 다 꿈을 꾸시길 바랍니다. 돈 드는 거 아니잖아. 큰 꿈을 가지세요. 큰 꿈 가지세요. 그리고 그 꿈이 있지만 그 꿈은 그냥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그 희생이 필요해요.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아, 여러분 그 대가를 지불하는 대신 더 큰 걸 얻게 됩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믿음의 무기로 무장하세요. 뭐든지 돈 가지고 하려고 하지 마세요. 뭐든지 사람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믿음의 무기로 무장하세요. 돌멩이 하나 가지고도 세상을 구원했는데, 여러분 아무것도 없어도 요셉이 세상을 또 구원했는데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같이 찬양 드릴 텐데, 제가 예전에 청소년 사역할 때